이 멋진 차의 주인은 누가 될 것인가 아주 궁금합니다. 보시면은 이 도장 상태, 썬팅 상태, 크롬 몰딩 상태, 캐치 부분, 휠 타이어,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어요. 자, 그리고 옆쪽에 이런 커튼들, 오래된 차 이거 안 되는 차 많습니다. 하나 갈라 그러면 돈이 상당합니다. 자, 썬팅 상태 좋고요. 자, 보세요. 도어 트림 보세요. 캐치 부분이고요. 자, 여기 뭐 재떨이라든지 이런 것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전동 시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바닥 보세요. 바닥. 오리지널 매트 그대로 다 들어가 있고요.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엉덩이 쪽, 등받이 쪽 모습이고요. 이 차는 광택 작업을 내지도 않았고 실내 클리닝 작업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러니까는 전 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를 했다라고, 관리 받아오면서 탔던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올리실 수가 있고요. 자, long body 차량이라서 실내 공간, 무릎 공간 굉장히 널찍하고요. 자, 화장거울 이렇게 있고요. 자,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뒤에 송풍구, 그 다음에 여기에서 독립식으로 뒷자리만 또 에어컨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아래쪽 12V 시거잭 있고요. 자, 여기 컵홀더 있고요. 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뒤에 리어 커튼. 자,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굉장히 아주 우아하지 않습니까? 자, 내려가고 딱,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자, 이렇게 올라오죠. 자, 여기 옆쪽. 요거 수리비 굉장히 비쌉니다. 오래된 차, 이거 안 되는 차 많은데요. 아주 정상 작동 잘하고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white body, 진주색 이 차에 흰색이 없어요. 흰색 있는 차는 다 도장을 새로 했다거나 wrapping한 차량인데, 요거는 원색 같아요. 원색. 원색 그대로 아주 귀한 화이트 컬러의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정말 멋진 차량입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대형차 맛집 S클래스 7 시리즈 에쿠스 제네시스 많이 판매하고 있는 대형차 맛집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 벤츠 S클래스 W221 모델인데요. 이 차는 정말 귀한 차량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정말 유명한 가수분께서 타시던 차량입니다. 또 악플이 달리겠죠? 가수들이 무슨 저렇게 오래된 차를 타냐.
차 모르는 사람들이 하시는 말씀이고요. 현역에서 아주 뭐 회장님들이라든지 유명 인사들이 아직까지도 이 차 많이 타고 다니십니다. 예, 제가 몇 년 전에도 이 똑같은 모델 S350 무한도전에 나오는 개그맨이 타던 차도 저희가 매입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이 차는 대한민국에서 정말 유명한 가수분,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가수분하고 그 아버지하고 이렇게 같이 타셨던 차량입니다. 예, 이름은 공개를 할 수가 없고요. 차 구매하러 오셔서 계약서 쓰시는 분들에 한해서, 예, 그 차주분 이름을, 예, 그 가수 이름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솔직히 좀 아쉬운 게 일주일 전에 제가 차를 가져오자마자 계약금이 들어왔었어요. 예, 저희 구독자분이 사신다고 해서 재구매 하시는 분인데 차를 잘 타고 있어서 S클래스 뭐 추천해주면 바로 구매하시겠다 그래가지고 계약금을 받고서 했는데 어제 차를 못 사겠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계약이 취소가 돼서 영상을 지금 일주일이나 늦게 제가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정말 아쉽습니다. 그분 이 차를 구매하셨으면 정말 돈 버는 차량이었는데, 이 귀한 보물을 놓치다니 정말 아깝습니다. 예, 차 정말 좋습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는 제 차량입니다. 예, 지금 타고 온 제 자가용인데 흰색 차가 굉장히 귀합니다. 이 차는 사실은 wrapping을 해놓은 차량이에요. 예, 은색 차량을 흰색으로 wrapping을 한 차량인데, 이 차는 정말 그냥 새 차 컨디션이라고 얘기해도 될 만큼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W221 모델 많이 타보고 많이 판매해보고 시승도 많이 해봤는데 이 차 정말 역대급 관리 상태입니다. 예, 역대급 관리 상태. S550 AMG로 또 이렇게 튜닝이 되어 있고요. 예, 신차 금액은 뭐 한 2억 원 정도 가까이 했던 차량이에요. 자, 보시면 휠도 AMG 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도 아주 깨끗하고 휠도 깨끗합니다. 예, 완전 최상급 차량이에요. 자, 그리고 이 도장면도 있잖아요. 예, 이런 뭐 외부에서 이렇게 막 굴린 차가 아닙니다. 도장 상태가 정말 새 것처럼 깨끗하고요. 차 번호도 좋습니다. 4400. 예, 차 번호 외우기 쉽고요. 예, 앞쪽에 그릴 있고요. 자, 삼각별 들어가 있고요. 자, 라이트가 정말 깨끗해요. 15년 정도 된 차량인데 너무너무 깨끗하죠. 예, 그리고 이제 북미 수출형 모델이라서 이렇게 호박등이 들어가 있어요. S550, 예, 북미 수출형 모델입니다. 자, AMG 휠인데요. 깨끗해요, 정말. 뭐 하나 묻어나는 게 없습니다. 이거 광택 작업도 안 낸 차량이라고 그러는데 너무 깨끗해가지고 가져와서 아무런 작업도 안 한 차인데 이렇게 깨끗합니다. 예, 타이어는 새 거예요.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죠.
자, 외장 도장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가져와서 저희가 보통은 광택을 내는데 이 차는 광택을 낼 게 없어요. 너무 상태가 좋기 때문에. 자, 여기 사이드 미러도 보세요. 깨끗하고요. 자, 썬팅 상태 깨끗하고 여기 이제 크롬 라인들 있잖아요. 자, 오래되면 여기 물때가 끼고요. 이거 정말 안 없어집니다. 근데 정말 깨끗하고요. 아래쪽 캐치 부분이라든지 아래쪽 몰딩, 예, 다 깨끗합니다. 예, 뒤쪽 썬팅 상태도 마찬가지고요. 캐치 부분 깨끗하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 보세요. 아, AMG 끝내주지 않습니까? 예, 타이어 상태, 뒤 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타이어 상태도 좋고, 그러니까 이게 뭐 매일매일 막 탄 차가 아니고 아마 가수분이니까, 유명한 가수분이니까 차가 여러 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은 뭐 SUV, 내일은 어떤 차, 이 차는 이제 또 어디 뭐 가실 때만 또 한 번씩 타지 않았을까, 혹은 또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좀 이렇게 추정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보세요. 여기 깨끗하죠? 대로등 깨끗하고요. 뒤에 범퍼도 깨끗하고요. 아, 여기 머플러 팁도 AMG 들어가 있죠. 예, 여기 아래쪽 가니쉬 부분도 깨끗하고 S550, 예, 벤츠 엠블럼 다 깨끗합니다. 자, AMG 마크 있고요. 예, 뒤에 번호판도 깨끗하고요. 자, 뒷유리 썬팅. 자, 보시는 그대로 깨끗하고요. 아, 정말 그 계약금 10만원 걸으셨던 분, 그때 말리부를 저희한테 사갔는데 키로수 많은 걸 사갔는데 아주 잘 타고 있다고 추천해 주시면 무조건 사겠다 그래서 그때 10만원 받고 계약을 했었는데, 아, 일주일 만에 아쉽게 이게 취소가 됐는데 정말 아깝습니다. 요거 정말 상태가 좋아요. 예, 믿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좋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S클래스 요 W221 모델을 많이 저희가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차의 고질병이라든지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저런 부분들, 예, 요거 다 잘 알고 있는데 이 차는 사실은 뭐 흠 잡을 게 없습니다. 깔 게 하나도, 아, 깔 거 하나 있어요. 깔 거 하나는 뭐냐면은 그 오래된 벤츠 타보시면은 그 실내에서 나는 냄새 아시죠? 예, 오래된 벤츠나 독일 차들 특히 벤츠만 그런 건 아니에요. S클래스는 벤츠의 냄새가 있고, 또 BMW는 또 오래된 BMW의 냄새가 있고, 또 아우디는 아우디의 냄새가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냄새는 조금 있어요, 실내에. 예, 그거 빼고는 뭐 하나, 0.1이라도 제가 흠잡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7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7만 킬로 주행한 차량 오늘 1,500만 원입니다. 예, 이런 차 사시면은 그냥 돈 버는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 쪽 디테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 썬루프, 예, 뒷자리 쪽 시트, 바닥 매트. 자, 15년 된 차량인데요. 야, 시트 상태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지금 계속 촬영하면서 저도 느끼고 있는데, 저도 감탄하고 있는데, 요거는 그냥 소장용으로 한 번씩 타지 않았을까, 저 이렇게 좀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도장면이라든지 타이어 휠 상태라든지, 짧은 주행거리라든지, 예, 여러가지 유추해 봤을 때 요거 소장용으로 아끼면서 조금씩 탔던 차량으로 좀 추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는 5500cc, 예, V8기통 모델입니다. 예, 5500cc V8기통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자, 번호판이라든지 앞쪽 보시면은 이 고무류, 벨트류 다 보시면은 정말 깨끗해요. 배터리, 그죠? 아, 이 차 정말 물건입니다. 정말 정말 좋습니다. 정말 탐나네요. 자, 먼지 하나 없습니다. 이거 지금 광택 작업을 낸 게 아닌데 이렇게 깨끗해요. 예, 저도 지금 350D를 타고 있는데, 아, 정말 이 차 바꾸고 싶네요. 지금 제가 이 차량 타고 다니는데, 아, 요거 350D 요거 판매되면은 혹시라도 <laughs> 판매할 생각은 없는데, 혹시라도 내 차가 뭐 오늘 내일간 판매가 된다 그러면 저 이 차 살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유명인들이 탔던 차들은 그 기운이 또 있어요. 예, 차도 마찬가지예요. 좀 이게 나쁜 조폭이라든지 혹은 또 이렇게 조금 어려운 힘든 일 하시던 분들이 타던 차보다는 좀 여유롭고, 좀 이렇게 회장님들이나 대표님들이 타시던 차, 유명 인사들이 타던 차는요, 이것도 뭐 미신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 기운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 잘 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잘 되고, 예, 부자가 되고 싶으면은 부자 옆에 있으면 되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차도, 예, 유명하신 분들이나 이렇게 부자였던 분들이 타시던 차를 가져와서 탄다 그러면 괜히 느낌상 <laughs> 저도 좀 부자가 될 것 같고 저도 유명이 될 것 같은, 예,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예, 설명서 보증서는 뒤쪽에 있고요. 자, 아래쪽에, 예, 청소기도 있네요. <laughs> 보너스입니다. 예, 자동차용 청소기 보너스로 드리고요. 여기 이제 페인트, 예, 이런 거 살짝 살짝 이제 스크래치 나면은 바를 수 있게, 예, 페인트 같은 것도, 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있고. 자, 아주 좋습니다. 옵션 안 되는 거 없고요. 예, 1,500만 원에, 이게 2억 원에 출고됐던 차량, 예, 1,500만 원입니다. 10분의 1도 안 되는 금액에 상태 아주 끝내주는, 자, S550L 모델이고요. 자, 이 차는 그냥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네, 이 차는 무조건 사셔야 되는 차고, 이 차 사시면은 정말 저희한테 <laughs> 좋은 차 팔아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이 분명히 나오실 것 같습니다. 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자, 라인이 아주 끝내주지 않습니까? 물론 뭐 신형 모델을 더 선호하신 분들이 많겠습니다만, 예, 아직까지도 현역에서 먹어주는, 예, 그런 멋진 라인을, 예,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 뒤쪽, 예, 썬팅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이때 당시에 전동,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스위치 버튼 정말 깨끗하죠? 자, 안쪽에 수납공간, 예, 수납공간 하만카돈 있고요. 와, 시트 보세요. 자, 시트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이 차 사시는 분, 예, 정말 부럽습니다. 제가 차가 없다면 저는 이 차 샀습니다. 진짜로. 예, 정말 저는, 아, 이렇게 좋은 차, 깨끗한 차 처음 봅니다. 어휴. 자, 그리고 이 차의 하이라이트. 자, 76,000km. 예, 대박이지 않습니까? 제가 1년에 한 3만 킬로 타거든요. 2년, 3년 되면은 이렇게 주행거리가 나오는데, 아, 7만 킬로 주행, 76,000 킬로 주행했고요. 자, 체크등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 없고요. 예, 그리고 핸들 보시면 깨끗해요. 우드, 가죽, 예, 볼륨 버튼 다 있고요. 자, 여기 크루즈도 있어요. 크루즈. 예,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아래쪽, 예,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블랙박스 좀 떨어져 있는데, 요거는 테이핑 해가지고, 예, 붙이면 됩니다. 블랙박스 붙이면 될 것 같고, 아, 여기, 룸미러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리프트 기능이에요. 누르시면은, 예, 차량 쭉 올라가요. 에어쇼바가 들어가 있고, 이제 낮은 길, 어디 언덕 같은 데 올라갈 때, 요 리프트 기능을 하시면은, 예, 차고를 높낮이를 여기에서 또 내리시면은, 한 번 더 누르시면 차고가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ESP, 예, 오프 버튼이고요. 이거는 이제 주차, PCD 버튼이죠. 예, 이런 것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잘 되고 있고요. 아래쪽 송풍구, 예, 버튼식 스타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잘 나옵니다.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 CD 플레이어 체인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재떨이, 그 다음에 여기 키 하나 있고요. 요거는 블루투스 같죠?
예, 이건 블루투스 같습니다. 예, 핸드폰 연동해서 음악 같은 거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이쪽에 조작 버튼들, 자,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컴포트 모드, 예, 스포츠 모드 이렇게 바뀝니다. 예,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이쪽에서, 예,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쪽에 여기 뭐 리모컨도 있고 이런 버튼들이 있어요. 예, 여기서 이제 라디오, 예, 컴포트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설명서가 또 있네요. 예, 여기 하이패스도 있네요. 자, 하이패스. 자, 요거 모닝 스테이션 요것도 쓰시고요. 예, 설명서 이거는 새로 이렇게, 뒤에 있는 게 오리지널 설명서 보증서고, 요거는 또 복사본이 또 하나 있어요. 예, 요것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조수석까지 아주 깨끗한 상태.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 예, 상태 모습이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하죠. 자, A 필러 쪽, 앞쪽 유리, 뒤쪽 유리 모습입니다. 자, 벤츠 S클래스 S550L 모델이고요. 신차가는 뭐 한 2억 원 정도 하지 않았을까요? 예, 북미 수출용 모델 5500cc V8 모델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주 유명한 가수예요. 예, 아주 유명한 가수인데 그 가수분하고 그 가수분 아버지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탔던 차량으로 얘기를 들었고요. 물론 뭐 아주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차가 이 차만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예, 여러 대 운영을 하셨을 것 같고, 그 중에서 이 차는 뭐 연식도 오래되고 이제 좀 귀한 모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소장용으로 가끔씩 이렇게 탔던 걸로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걸 어떻게 믿어? 가수인지 아닌지 유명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하시는 분들 오세요. 당근카 오시면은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고, 혹은 뭐 본인이 또 알아보시려면은 그 원부갑부 띄워보시면은 나오지 않을까요? 예, 등록사업소 같은 데 가서 원부갑부 띄워보시면은 전차주분 소유주 이름이 아마 나올 거예요. 예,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한 5년 전, 6년 전에도 그때는 S350이었어요. S350인데 그때는 이제 그 무한도전에 나오는 개그맨, 예, 그 사람인데, 그 사람도 아주 유명한 개그맨인데 아버지가 거의 탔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도 이거 흰색의 요 베이지 시트에 아주 관리 상태가 아주 굉장히 좋았던 차량인데, 그거 제 유튜브 영상에도 있을 거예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한 6년 전 영상 정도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그때는 아마 그 개그맨 이름도 제가 언급을 했었던 것 같고, 예, 유명 농구 선수도 차를 뭐 팔기도 하고, 얼마 전에 카니발 차량, 그것도 가수분이죠. 예, 에픽하이 탔던 차량도 있었고, 그리고 여기는 뭐 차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단지이기 때문에 뭐 가수들도 많이 오고, 뭐 유명 연예인들도 많이 오고, 정치계 아주 유명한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예, 우리 당근카에도 거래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예, 대학 교수님, 뭐 의사, 변호사, 박사, 뭐 없어요. 없는 분이 없어요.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오고 계신데 다 저희가 언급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저희가 뭐 인증샷도 올리기도 하는데, 이제 그런 분들은 좀 이제 저희가 모자이크 처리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사진 노출을 꺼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아예 언급을 안 하기 때문에, 예, 그럴 뿐이지 아주, 예, 정말 이름만 대면은, 예, 유명하신 분들, 우리 당근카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많이 계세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정말 좋은 차량이고 이 차 정말 사시면은, 예, 정말 좋은 일 많이 일어날 것 같고요. 정말 쾌적합니다. 단점이라고 하나 꼽자면은 차에서 좀 냄새가 나요. 예, 오래된 벤츠 냄새. 그거는 좀 감안을 하시고, 나는 이 차 한번 타보겠다, 도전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예, 제주도까지 저희가 탁송 보내드릴 건데, 예, 믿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S클래스 요거 흰색, 예, 검정색, 그 다음에 G색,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가 영상을 다 찍어놨어요. 아마 오늘 내일간 해가지고 영상이 다 올라갑니다. 예, 다 1장 1단이 있어요. 연식, 키로수, 사고 유무, 옵션 뭐 이런 것들에 따라 조금씩 금액 차이가 나니까 더 싼 차 찾으시는 분도 전화 주시고요. 더 후속 모델 W222, 223 모델까지, 또 마이바흐 튜닝 버전까지, CLS 63 AMG까지 이렇게 좀 다양한 차가 많이 있으니까 당근카에 오셔서 좋은 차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